안녕하십니까. 글로벌 모니터 안근모입니다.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오는 사 일부터 캐나다와 멕시코, 중국산 모든 수입품에 대해서 보편적으로 관세를 물리기로 결정했죠. 경제주체들은 이런 일에 대비해서 미리 움직여왔습니다. 이 차트는 미국의 상품 무역 수지를 월별로 보여줍니다. 지난해 십이월에 적자가 사상 최대치로 대폭 확대됐습니다. 종전 기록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치였는데 이번에 그보다 더 큰 적자를 냈습니다. 지난해 말 미국 상품 무역 수지 적자가 대폭 확대된 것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부과를 앞두고 수입을 미리 대폭 앞당긴 영향으로 풀이됐습니다. 그런데 좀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. 같은 날 발표된 미국의 십이월 도매 재고와 소매 재고는 전월에 비해서 오히려 제법 큰 폭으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관세를 우려해서 상품 수입을 미리 대폭 앞당겼다면 그 사재기한 물건들은 창고에 잔뜩 쌓였을 텐데 통계 지표는 오히려 반대로 나온 겁니다. 그렇다면 그 많은 수입품들은 어디로 간 것일까요? 이 차트는 일월 삼십일일자 안근모의 대시보드에 실렸던 미국 실질 민간 재고의 변화입니다. 한 분기 동안 미국 민간 부문에서 재고의 양이 얼마나 많이 늘었는지를 보여줍니다. 분기별 국내 총생산 GDP 통계에 포함되는 항목입니다. 경제 규모는 대개 꾸준히 커지니까 전국의 창고에 쌓인 재고의 크기 역시 보시는 것처럼 매 분기마다 플러스 증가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런데 지난해 사 분기에는 재고가 거의 늘지 않았습니다. 지난 십 년 동안 분기 재고가 이보다 적게 늘었던 사례는 일곱 번밖에 없었습니다. 트럼프 행정부 출범과 관세 부과를 앞두고 해외 상품 수입이 대폭 증가했다는 게 정설로 돼 있는데 미국의 재고는 오히려 드물게도 제자리 걸음을 했다는 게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미국 GDP 일 차 집계 결과 나타났습니다. 수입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재고는 늘지 않았다면은 그 많이 늘어난 수입품들은 거의 다 소비됐다고 보는 수밖에 없겠습니다. 그렇다면 지난해 사 분기에 아주 왕성했던 미국의 소비는 상당 부분 수입품을 구매한 거라고 봐야겠죠. 국내에서 생산한 것은 상대적으로 적었다는 의미입니다. 미국의 사 분기 성장률이 예상보다 상당히 낮은 이 점 삼 퍼센트로 크게 둔화한 것으로 발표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